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그런 이상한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내가 막 와장창하고 <laughs> 부서지고 막 소리 지르고 아저씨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안 그래요. 저는 뭔가 좀 이렇게 고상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어떤 가슴 따뜻해지는 그런 것들을 즐깁니다. 음? 아시겠습니까? 아, 이거는 못하겠어. 이거는 아니, 아직 아닌 것 같아. 걱정 마세요. 할 겁니다. 할 거긴 한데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 이것도 약간 맛이 가보이긴 하는데 이것도 약간 놔두고 이번에 오늘은 헌터 해봅시다. 냥꾼 라면 아, 나 이거 씨. 라면 냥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안을 어떻게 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계속 하는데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좀 그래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킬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번. 그러니까 <laughs> 비명을 지르면서 이렇게 왜? <laughs> 뭐야, 벽도 타? 잠깐만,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벽을 탄단 말이야? 아, 그치. 벽도 타야 당연한 거지. 당연한 겁니다. 네? 모른집이, 오른지기, 아, 모른집이? 모른지기. 이렇게 염소라면 벽도 타주고, 벽이 있으면 내가 간다 라는 느낌으로 타줘야 되는 겁니다. 오늘은 서버 같은 거 꺼먹지 말고, 적당히 안정적인 페이스로다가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이걸 타고 가는 거를 원했죠. 일단 트리스트람으로 가보겠습니다. 나를 보내, 야, 날 보내줘. 나를, 안 움직여. 꼈어! 잠깐만, 야, 야, 꼈다고. 아, 왜 경험치가 떨어져? 호잇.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상한 거 봤어. 나 지금 이상한 거 봤다. 저기 뭐 있어. 저기 뭐 있다. 나 이상한 거 봤다. 저기 뭐 있다. 아, 잠깐만. 이상한, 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야! 거기에 뭐가 있다는 것은, 에? 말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이쪽이니까, 아, 맵에 마우스가 표시가 안 되네. 이런. 오케이. 설마 내가 모르는 어떤 비밀이 또 있다는 건가? 저 산이거든요. 지금 저 산 안쪽에 무언가 악랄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거거든. 응? 냥꾼의 체면을 걸고 저런데 꼭 가줘야지. 가줘야 되지 않겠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엘프 땅 말고. 넌 뭐야? 아니, 젤다! 트라이포스! 아니! 이리와! 모름지기 이건 헌터가. <laughs> 너 설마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야? 아니, 좀 뽑아봐. 왜 칼을 뽑지를 못해? 야! 뽑아, 좀! 알았어. 안 할게. 어? 설마 지금 뽑은 거야? 설마 지금 칼을 뽑은 거야? 설마 지금 인벤토리에 없는데? 잠깐만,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어딨지? 칼이 사라졌어. <laughs> 칼이 안 보여. 아니, 그렇게 힘들게 야, 니네 뭔데? 무슨 짓거리? 야, 엘프놈들아. 내 발로 달리지 마. 그건 나의 전유물이야. 여기에 뭔가 그게 있지 않을까? 내가 발견하지 못한 무언가가 여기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인어의 숲이잖아. 어? 아름답고 뭐랄까 아, 그치! 뭔가 있어. 그래, 이거 봐. Old Goat Path야. 아, 이거 <laughs> 반지의 제왕. <laughs> 오, 오, 우와, Old Goat Mountain. 아, 자, 이걸로 끝나지 않겠지? 이걸로 끝난다면 내가 굉장히 슬플 거야. 오, 뭐야 이거. 야, 안녕. 일로와, 나랑 놀자. 이쪽 나가는 거고. 나가기 싫은데? 우와, 말이 있어요. 오, 포탈 좋아. 역시 포탈을 통해 들어가 보는 게. 여기 뭐야? 여기는 뭘까요? 요! 뭐야 이거? 나 지금 함정에 빠진 거야? 오! 아니야, 이런 함정 따위 냥꾼을 막을 수 없다! 보자. 그치, 냥꾼을 막을 순 없어. 아, 사과다. <laughs> 아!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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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놔줘. 사과를 먹었을 뿐이잖아. 놔줘. 살려줘. 아! 역시 사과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라도 사과를 보면은 당신들은 사과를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사과는 독이니까요. 아, 이게 역시 뭔가 있었어. 이게 멀리서 봤을 때 뭔가 이렇게 딱 그 성 같은 게 하나가 보였거든요. 그래서 아, 왠지 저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딱 들었는데 역시나. 자, 여기란 말이지. 여긴데 일단 여기는 한 번 정도 이렇게 돼도 괜찮아. 아! 아! 일어나. 조금만 더! 그치. 오케이, 좋아. 이번엔 저기는 안 간다. 아! 아! 꼈어, 꼈어. 아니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살려! 아, 그치. 야, 저를 아주 죽이려고 그냥 작전을 하셨군요, 당신들. 아, 알겠습니다. 왠지 여기가 설마 이게 끝일까? 아닐 거야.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새로운, 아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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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 뭐야, 이 숟가락은. 숟가락을 일단 넣어두자. 일단 넣어두고. 저 공룡은 뭐야? 아! 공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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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용아, 야. 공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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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채 아니야, 채 아니야. 공룡아, old goat. <laughs> 아, old goat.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이건 뭐야? 이건 뭐야? Food! Food. Vegetable! 먹어버려. 다 먹어, 다 먹어. 버터! 버터! 매! goat 소환! 아저씨, 일어나봐. 아저씨, 나랑 놀자. 야, 아저씨. 죽지 말고, 아저씨, 어? 나랑 놀자. <laughs> 손가락에 그거 식기 뭐야. 아저씨, 아저씨, 나랑 놀자. 아저씨, 내가 이런 물고기 줄게. 물고기 주잖아. 아니면 어떻게, 알? 일로 와봐. 나랑 놀자. 아저씨가, 내가 너 아저씨 끌고 다닐 테니까, 응? 아저씨가 일로 와서 쟤네 좀 어떻게 해봐, 그러면. 아! 아니야. 주인을 설마 해하려는 함정은 없을 거 아니야. 그치 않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봐. 아저씨. 이거 아파 보이지, 아저씨? 아저씨. 자.
아, 어디 갔어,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아, 뭐랄까, 더 많은 염소를 보고 싶으시면 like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빤! 뱉어. 가자!
오케이.
미란다 포획했고. 넌 뭔데, 무슨 quest인데?
Still.
Steal 5 mermaids.